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차예상도 맛집 갓차입니다. 오늘은 Hyundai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예상도를 그동안의 정보를 통해 업데이트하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Hyundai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팰리세이드는 이미 국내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약 삼 년 만에 이뤄지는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거의 풀체인지에 가까운 디자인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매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면의 디자인을 보시면 투싼처럼 확장된 그릴과 라이팅이 특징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릴의 다이아몬드 패턴이 좌우 라이팅까지 연장되면서 미래지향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주겠습니다. 헤드램프는 그릴 좌우에 상하로 배치되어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겠는데요. 사실 팰리세이드는 과거 부산 모터쇼에서 현대차가 선보였던 그랜드 마스터 컨셉트카에서 그 디자인을 이어받아 왔었는데요. 오히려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 더 컨셉카에 가까워진 이미지를 주면서 현대차의 디자인에 대한 자신감을 엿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컨셉카에서 선보였었던 좌우 양끝으로 배치된 daytime running lamp가 이번 모델에 제대로 적용되겠는데요. 이 양끝의 램프는 차체를 좌우로 더 넓어 보이게 하면서 대형 에스유브이의 면모를 보여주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컨셉트카의 감성을 살린 이번 현대차의 시도는 매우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의 전체적인 인상은 더 공격적이고 다이나믹한 인상을 보여주겠는데요. 아마 출시 후에도 현재 못지않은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페이스리프트 전과 비교해보았습니다. 기아 모하비와 비교해보았습니다. 국내에는 출시되지 않은 기아 텔루라이드와 비교해보았습니다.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쌍용 제이백 그리고 팰리세이드 정측면 예상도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상도 맛집 갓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